안녕하세요. 하늘빛 블루베리 농원입니다. 아, 오늘은 우리 한 달 전에 숙지 삽목을 해놓은 저희 블루베리 삽수 꼽아 놓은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는데요. 아, 보세요. 한 달 지금 이거는 메도우락이거든요. 메도우락인데 순이 벌써 이만큼 자라서 두 개씩 다 나와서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메도우락. 지금 하나도 안 나온 게 없이 전부 다 다 잘 나와서 잘 자라고 있고요. 이쪽 메도락이고요. 여기는 인디고 크리스프예요. 인디고 크리스프. 인디고 크리스프도 지금 순이 두 개씩 다 나와서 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저희가 이게 오십구 트레이야도 해보고 또 삽목판에도 하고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각자 이제 오십구 트레이 하면은 공간이 좁기 때문에 늦지 않게 잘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이제 듀크예요. 아, 시에라네요. 이거는 시에라도 있고 또 원더풀도 저희 북부종이고요. 시에라 원더풀은요. 여기 이제 듀크예요. 듀크. 자, 저쪽에 이제 뉴하노버도 있고요. 저희 이제 지금 어, 숙지 삽목을 좀 많이 해놨는데요. 안 나온 거 없이 전체적으로 여기는 지금 삽목판에다가 이렇게 직접 꼽아 놔봤어요. 네, 오십구 트레이 하는 거 꼽아 놓은 거랑 삽목판에 한 거랑 거의 뭐 동일하게 다 잘 나와서 잘 자라고 있어요. 지금 듀크인데 듀크고요. 뭐 남부종이나 북부종이나 지금 변함없이 전부 다 잘 나오고 있고요. 지금 딱 한, 저희 해놓은 지 한 달, 뭐 하루 전인 게 있고 또 하루 이틀 더 지난 게 있고 그런 정도인데요. 전체적으로 지금 다 잘 자라서 여러분께 또 소개해 드리려고 했고요. 이제 여기 이제 성장이 또 멈춰서 블랙팁이 생기고 또 이 차 성장이 되고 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숙지삽목 처음 할 때 성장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린다고 해서 제가 오늘 영상 찍어봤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